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잎의 모습입니다. 이게 특징입니다. 잎 뒷면이 회백색을 띠고 있는 특징인 지칭개입니다. 이 새순일 때는 냉이하고 비슷하죠. 근데 잎 뒷면을 보면은 쉽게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. 이 지칭개는 국화과의 두해살이 풀이기 때문에 늦가을 겨울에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겨울을 보냅니다. 이 지칭개는 한방에서는 이호체라고 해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이 부드러운 순 잎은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근데 쓴맛이 있기 때문에 데쳐내서 찬물에 우려내서 나물로 해서 먹고, 또 쓴맛을 싫어하지 않는 분들은 그냥 이 데쳐낸 후에 나물로 드시기도 합니다. 이 지칭개는 또한 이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이 전초를 채취해서 말린 것 십 내지 십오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이 지칭개에서 특히 주목할 부분은 엉겅퀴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실리마린 성분이 이 지칭개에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. 해서 간 건강에 좋은 효능이 있고 간을 해독합니다. 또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알코올과 지방간 해독에 도움을 줍니다. 이 지칭개는 테라마이신 성분이 소염, 소독, 항균 작용을 하고, 또 뿌리에는 사포닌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잎에는 비타민이 풍부해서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. 다수의 연구 논문들도 있습니다. 항암 효과가 있다는 연구 논문들도 있고, 독성은 없고 부작용은 없습니다. 지칭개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